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한밤중 한 남성이 거리를 헤매고 있었습니다. 4차선 도로 한복판 가드레일 옆에 한 여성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몸은 젖어 있었고 그녀는 대소변을 실수한 채 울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그의 아내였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의 이야기는 지금 우리가 꼭 함께 들어야 할 사연입니다. 대체 이 가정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이의 출산을 계기로 모든 게 무너져버린 가족 이야기. 오늘의 사건 키워드는 출산 후 의식불명, 아내가 4살 지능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는 대학 시절부터 사랑하던 여자친구와 결혼했습니다. 아내는 대기업에 취업할 정도로 똑똑하고 성실한 사람이었고 주변 누구도 부러워할 정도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결혼 후 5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았던 것. 결국 두 사람은 시험관 시술을 결심했고 기적처럼 쌍둥이 딸을 임신하게 됩니다. 아이를 품은 아내는 출산 직전까지도 건강했습니다. 그리고 분만실에 들어가기 전 남편의 손을 꼭 잡고 말했죠. 여보, 우리 천사들 데려올게. 하지만 그 말이 사실상 마지막 대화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40분 후 아내는 피를 흘리며 실려나왔고 의사는 충격적인 말을 전합니다. 분만 도중 아내의 심장이 멈췄습니다. 현재 상태가 매우 위중합니다. 다행히 쌍둥이 딸들은 건강하게 태어났지만 아내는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습니다. 남편은 아이들을 부모님께 맡기고 한 달 내내 아내 곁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기적처럼 아내가 눈을 떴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예전의 그녀가 아니었습니다. 의사의 말에 따르면 심장이 멈췄던 동안 뇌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았고 그 결과 지능이 약 4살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처음 깨어났을 때 남편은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쌍둥이 딸은 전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회사를 그만두고 세 사람을 돌보는 데 전념합니다. 아내에게 밥을 먹이고 대소변을 치우고 아이들을 혼자서 키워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내는 아이들에게 적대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질투하듯 소리를 지르고 때리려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이제 6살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엄마를 무서워하기 시작했고 엄마보다 자신들이 더 똑똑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뇌손상으로 인한 후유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이제 치매 증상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밥을 먹고도 배고프다며 울고 밖으로 자꾸 나가려 하고 고집은 점점 세졌습니다. 한 번은 남편이 한눈을 판 사이 아내가 홀로 집을 나섰습니다. 한밤중이었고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습니다. 우산도 없이 거리를 헤매던 남편은 4차선 도로 한복판 가드레일에 웅크리고 누워 울고 있는 아내를 발견합니다. 대소변을 모두 실수한 채 차가운 비를 맞으며 울고 있었던 아내.
그 순간 그는 정말 아내가 죽은 줄 알았습니다. 남편은 최근 아내의 의료 기록을 확보하게 됩니다. 전문가에게 문의해본 결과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아내가 분만 중 심정지를 일으켰을 때 심폐소생술이 무려 15분이나 늦게 시행됐다는 것. 이건 단순한 불운이 아닌 병원의 명백한 의료 과실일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병원 측은 우리는 책임이 없다며 필요하면 소송하라는 태도였습니다. 소송은커녕 지금 당장 가족을 먹여 살릴 돈도 없는 상황에서 남편은 깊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2025년부터 출산사고에 대한 국가보상제도가 시행되고 있지만 이 부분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산모가 사망했거나 아이가 뇌성마비 등 중증 장애를 입은 경우에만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아내는 살아있지만 중증 장애를 입었고 아이들은 건강하기 때문에 그 어떤 보상도 받을 수 없는 상황. 주변에선 이혼을 해라, 아내를 시설에 맡겨라는 말도 합니다. 하지만 남편은 단호합니다. 아내를 버릴 수 없다. 끝까지 내가 돌볼 거다. 이미 6년을 그렇게 살아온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의 몸도 마음도 이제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정서적 고립, 육체적 피로까지. 이건 단순한 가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개인의 사랑과 책임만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사회가 함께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부디 이 영상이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제도를 바꾸는 한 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남편의 진심과 사랑이 언젠가 꼭 보상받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날 그 사건은 앞으로도 꼭 기억되어야 할 진실을 다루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